안산, 포천, 도계, 상주, 경주, 강릉, 네, 이렇게 지역에서 오신 분들이 자 준비한 모두 함께 같이 보시고 따라서 즐겨주시면 더 고맙겠습니다. 자, 이제 무대로 오셔서 네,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마이크를 드릴게요.
네, 저희들은 그 창의전례놀이 교육협회가 아니라 미래창조인재교육원이라는 아주 큰 단체예요. 전국에 31개 그 전국 지부가 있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오늘 소속된 우리 전국 강사님들이 여기 창의전례 놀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요. 이쪽에 체험 부스를 지금 여기 영화관 앞에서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일까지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관해 보시고요. 그리고 저 전래놀이를 즐겨보세요. 사람은요, 어떻게 된 사람이 성공을 하냐면은 즐기는 사람, 열심히 열심히 일하는 사람도 성공을 하지만 또 뭐예요? 즐기는 사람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능가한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이곳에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는 바로 이곳에 적응하기 위해서 오셨을 거예요. 이곳에는요, 정말 많은 동막골 이 스마트폰 영화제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으리라고 믿습니다. 맞습니까?
예!
맞습니까?
예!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즐기기 위해서, 즐기는 사람은 따로 있고 여기는 바로 오늘 이 시간 미치기 위해서 오신 사람들 같습니다. 맞습니까?
예!
네, 맞습니다. 저는 창의전례놀이 교육협회장 손미경입니다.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유, 아유, 네, 스톱. 네. 그런데 우리 미래창조인재교육원 저희들을 그 스승이신 또 이미정 대표님이 계십니다. 먼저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미정 대표님 일어나 주십시오. 네, 박수 좀 쳐주십시오. 네, 뒤에 분들은 손 있습니까? 손 좀 들어주십시오. 오케이, 네, 좋습니다. 지금 이 시간은요, 여러분들과 라인 댄스를 할 거예요. 전국에서 모이신 우리 강사님들 휴가를 반납하고 왔습니다. 지금 집에 돌아가면 남편이 어디가 있을지 잘 몰라요, 저희들. 지금 왜냐면은 여기에 지금 3박 4일 거의 상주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남편이 어디 가는지 몰라요. 그래서 만약 가서 정말 행복하게 우리가 즐기고 갔다면은 남편이 안아줄 것이고, 우리가 여러분들이 우리가 하는 이 라인 댄스를 아무도 안 앉아서 지켜 바라만 보고 계신다면은 우리는 가서 남편들에게 야단 맞을 거예요.